아, 너무 웃기다.
아, 그러니까요.
승현이 그걸 넣어주실 줄이야.
아, 역시 내가 움직이면 네가 죽어 같더라고.
쩔었습니다. 진짜 쩔었어. 딱 사이 딱 있어가지고.
<laughs> 어.
택배 완료.
난 거기가 그냥 난 거기 보고 있어. 그러고 오히려 쉬운데 안 봐. 그런 데서 딱 넣으면 이제 아무도 반응 못하고.
가격이.
오, 영범.
이 몸이 지금 살 빼면 둘째 가능하다고 그래가지고
뭐 지금 가능은 와이프가 가능하다는 거예요.
와이프가 허락해 그렇게 살 빼면 살 빼면 걔 지금 친구 많이 나오네.
아, 와이프가. 난 병원에서 하는 거가 <laughs> 했어요.
지금 와이프 육아휴직이야.
아,
육아휴직 중이라서 지금. 그러니까 주중에도 막 나가고 하대.
그러니까요. 용병도 하고. 근데 먹는 거 조절해야 싶은데.
근데 사람 맞는다. 지금 뱃살이 제일 그대로 있네.
식단 조절해야 되겠다. 운동은 물론 하고.
와, 나 진짜, 진짜 치매가 그것뿐만 아니라 내 요즘 기억이 안 돼.
왜요, 왜요? 아,
내 사진을 한번 찍어봐야 될 것 같아.
아.
와, 진짜.
소리야, 들어와! 문 닫고 들어와. 감기 걸려. 반팔 입고야. 아니, 근데 감기 걸려. 지금은 당장은 더운데.
아, 상관없는데 더워요.
야, 이제 라면 먹을 수 있겠네. 돈가스도 먹고. 와.
그럴 수 있죠.
근데 몇 시간을 물을 안 먹어도 목이 안 말라요.
골프 아닌 사람 연락 같은 거 좀 있었어.
너 많이 안 뛰어서.
그리고 복싱에서도 한 몇 시간 물 안 마셔도
<laughs> 너 많이 안 뛰어서. 어. 괜찮아?
목이 안 말라요. 배도 안 고프고.
진짜.
그래서 뭐 하루에 한 10시간 굶을 때도
10시간 굶은 거 지금 그대로인데?
굶는데 많이 먹어요.
10시간 쉬고 또 많이 먹고. 5m 와, 대박.
와!
굴절인데.
스트라이크! 와, 박수현 나왔어요.
아, 아깝다.
팬텀이 더 좋았어.
와, 드론 거다.
진짜 잘하시는
상대편의 기를 죽여야 돼.
그런 말로 네가 이렇게 죽겠나?
진짜 즐겨.
<laughs> 비매너라니까, 상현아. 그런 거는. 그러지 않겠어? 야, 두 번 먹었다고 막 놀려. 비매너 아니야? 맞지? 그런 거지. 비매너야.
너 진짜 시합이야.
오, 스매시.
진짜 대회야. 그러면 이제 멘탈 싸움 한다고 뭐 장난칠 수 있, 아니 장난?
저 현우. 하지만 손흥민은
이제 성적을 위해서 그럴 수 있다고 뭐 안 하는 게 좋지만 좀 그렇다 쳐. 이건 그냥 우리끼리 게임하는 건데.
레버쿠젠
근데 뭔가 게임 하는 건데 뭔가 저희가 지면 뭔가 좀 그래요.
어. 아, 그거는 뭐 다 그렇지.
레버쿠젠
근데 점수 스코어 세면 더 안 좋아. 그래서. 우와.
까비, 진짜 까비다. 아, 저 내각인데. 내가 패스 주는 각인데. 저기 승현이 형이 딱 있어야 돼.
아,
서재에 있는 게 너무 집이랑 멀어.
야, 저런 걸 수 있네.
맞지? 아니, 너희 집이랑 여기랑 너무 멀어. <laughs>
그러니까요, 뭐 버스 타고도 한 시간 20분.
그래, 멀다니까.
너무
지하철을 타면 훨씬 빠른데. 타다가 지하철을 타고 내려서 집에 가는 버스 정도 타면 그래도 뭐 어디고
팔꿈치가 너무 찍어져. <laughs> 아파요.
그 무슨 오거리지? 아양교역까지를 가든지 해도 걸으면 30분이면 가.
이렇게 이렇게 말.
그러니까 엄청 시간
아, 영상이 안 나왔나? 아, 안돼.
근데 버스 타고 오는 게 좀 나아요.
나이스.
개인적으로.
근데 시간을 아끼려면은 그렇게 하지.
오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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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오, 지나갔나? 다치셨어요? 아이고. 나이스 트래핑. 아, 이거 슛인데. 이때 딱 슛인데.
지난주처럼 한번 더 해먹어보자, 그거. 내가 골키퍼 가볼게.
아, 그거 너무 사기인 것 같아요.
어. 아.
내가 골키퍼 살짝 가르고 있을게.
지난주에 내가 내 골인가 두 골 넣었거든. 근데 그거를 하프라인 전에서 넣었어 다.
근데 중거리에서 넣었어. 하프라인에서.
와, 그건 진짜 대박이에요.
그러니까 내가 패스를 주는 거야.
먼 데서 한 번에.
근데 저 골대 앞에 서 계시는 거야. 근데 그분들이 자꾸 싹 흘리고 싹 흘리고 해가지고.
아, 중앙고등학교 가면 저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 되는 거 아니야?
그래서 근데 하프라인 뒤에서 넣는 건 몇 골이야.
모르지 뭐.
저 선생님 담임 선생님이 애들한테 말할걸요. 그 축구할 때 자꾸 만나가지고 자꾸 선생님을 뭐 도발한다고 이렇게
어, 잘 끌었다. 어, 까비.
우리 같은 교회가.
저요? 아니죠, 아니죠.
근데 어떻게 하는데?
그, 교육청에서 멘토링이라고 있거든요.
와, 바쁘네, 니.
아, 감사합니다.
많이 하네.
<laughs> 그래갖고 계속 만났죠. 애들 학교 가서 계속 만나고.
와, 와, 대단하네.
오.
근데 그게 끝났는데 상현이가 공 차고 싶어서 오는 거예요. 와, 대박.
대단하다.
진짜
뭐, 몸이 뭐, 힘들 텐데, 막 다 하네. 아니, 나는 직장 하나 이거 하나 바로바로 한다고 그래도 못하고 까먹고 왔는데.
근데 이번에 고등학교 가는 애가 충도거든요.
나왔다 우리 악마 메시.
충도 로봇고등학교래요.
왜 충도 가는데요? 그 특수 그런 거가. 그거 뭐 자기가 사리 그런 거?
마이애미.
사립은 아니잖아, 맞지?
빽빽빽빽.
근데 어쨌든
와.
뭐 그거
저 동경 형제 학교를 가는 거예요.
좀 진짜 레버쿠젠 손흥민 같다.
이게 뭐 고등학교 선생님이?
예.
오.
대박이죠. 근데 동경이 학교에서 만났대.
땡잡았네. 땡잡았네.
<laughs> 근데 학교에서 교복도 맞추죠.
네, 그거.
와, 대박이네.
근데 학교 근데 집이 수성구인데 어떻게 통과해 가시는 거야?
그래서
기숙사 살아가지고. 그 학교는 좀 비싼 것 같은데.
약간 그런 거, 농손학교 그런 거.
특성화 뭐 이런 거 아니에요?
특성화고제. 그래, 그러니까 가지. 수성구에서 그거, 그까지 어떻게 가겠노? 경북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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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, 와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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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야, 대박.
아, 이건 성준이 형이 예측을 못했다.
동경은 무슨 과목 선생님인데?
전장가 뭐 무슨 그런 거예요. 나는 체육이 아닌 거에 신기했는데.
고등학교 가서도 체육 있어.
체육은 있다. 많이 찍다.
공부해야지 뭐 체육하고. 다 체육 시간 다 없앤다 하던데, 요즘.
아, 그쵸.
애들 공부하니까.
나 고등학교 때도 일주일에 2시간인가 그랬어요.
우린 다 있었지. 어.
2시간도 1시간, 한 타임 몰아서 2시간을 연속으로 해가지고.
우리는 그거 했는데 체육 시간 있어도 밖에 못 나가게 하고 그냥.
아, 진짜요?
체육 선생님 와가지고 자습시키고.
어. <laughs> 자습 선생님이 맡기는
와.
공부하라고.
거네요, 완전.
아니, 체육 시간에 나오지 말고 고3 되면 못 나가지.
그쵸, 그쵸.
고2 때부터도 그랬던 것 같아. 아무튼 체육 선생님은 앉아가지고 그냥 자기 뭐 할 거 하고 자습시키고.
근데 고등학교 선생님 그러는데 뭐지? 수능 안 치고 그냥 바로 취업을 된다. 가고 싶은 대학 가도 된다.
가면 되지.
되지. 수시로 갈 수 있어.
수능 안 치고도 갈 수 있는 사람 많다.
근데 요즘 학교 미달이 많아서 가려면 갈 수 있는 것 같아.
돈만 주면 된다. 니 무슨 과?
전자라며.
처음엔 전기를 했는데 저는 전기로 냈어요. 근데 고모부랑 협의를 해서 그냥 전자로 했어요.
삼성전자 가면 되겠네.
네?
야, 그거는 근데 진짜 잘해야 돼. 한 학교에서
삼성전자 가면 되겠네.
1, 2등, 과 1, 2등을 해야 된 거야.
그니까요. 아니 전기가 나은데.
전기는 다를 것 같나? <laughs>
아니, 전기도 뭐 똑같긴 하겠지만 뭔가 전자보다
아, 아니다. 다 공부해야 된다.
전기 장점에는 단점도
와! 안 들어갔죠?
우와.
와.
몇 분 남았어?
나가면 끊을게요. 아이고.
준영이 팀이 안 되네.
여기가 너무 잘해.
아니 근데 준영이 팀이 패스 주니까 연기를 그게 안 가네.
어.
그래서 다 끊기네.
우리랑 하면 더 잘할 수도 있어요.
우리가 있을 때도 우리가 계속 이겼잖아.
아, 그래요?
저 우리한테 한 골밖에 못 넣었다.
오, 오! 오!
오! <laughs> 스근하게. 와, 야, 야. 와, 끊을게요.